안녕하세요, 도화점입니다. 이번 영상은요, 4월 22일 24시간 동안 송출된 AI 신호 전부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건데요. 지난 영상에서 언급해 드렸다시피 정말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만 저희 도화점으로 오시면 됩니다. 간절하지 않으면 수익도 안 나요. 저희 강서지사는요, 정말로 거짓으로 광고하거나 신호나 실매매를 여러분들께 속여서 현혹하는 그런 타 지점들과는 다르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. 지금부터 4월 22일 AI 신호 전체를 보여드릴 텐데요. 지금 보이시면 00시 02분부터 이렇게 1실현, 1실현, 3실현, 이렇게 4실현, 1실현, 이렇게 쭉 현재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송출된 신호를 거짓 없이 이렇게 보여드리고요. 제가 지금 22일 날짜 기준으로 송출된 신호를 이렇게 집계를 해놨는데요. 총 126회의 신호가 송출이 됐고요. 1회차 실현에서 69회, 54%, 59%, 55% 정도 수준의 실현율이 나왔고요. 2회차 실현에서는 25번, 또 3회차 실현에서는 18번, 그리고 4회차 실현에서는 10번. 자, 5회차 2번, 6회차 1번, 그리고 완전 실격이라고 하는 부분이 24시간 동안 한 번이 나왔습니다. 자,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5회차 실현, 5회차 고마틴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. 자, 그 부분이 24시간 동안 총 6번, 또 채 안 나오는 4번이죠. 5, 6 실격으로 따지면 총 4번인데요. 자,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것처럼 많으면 많을 수 있다라고 판단되지만 24시간 기준으로는 많은 양은 아닙니다. 자, 그렇다고 해서 요 5회차, 6회차 실격을 들어가느냐? 아닙니다. AI를 운영하는 방식을 모르시기 때문에 어려울 수도 있다라고 판단이 돼요. 아, 저렇게 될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. AI를 들어가서 AI를 운영하는 방법을 아신다면 여러분들은 이미 5회차, 6회차 실격은 걸르게 될 겁니다.
자, 전체 실현율은 현재 보시면은 6회차 실현까지 해서 99.2%고요. 4회차 이내에 실현된 부분은 96.8%로 현재 저희가 BTC라든가 뭐 다른 부분으로 충분히 신호를 송출한 거에 있어서 가장 압도적이라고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게요. 아마 여러분들께서 이런저런 거래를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24시간 기준으로 이 정도의 실현율 정말 보기 힘드실 거예요. 저희 도화점 회원님들은 요새 정말로 행복한 재테크를 하고 계신다고 카카오톡으로 많이들 문자를 주세요. 뭐 여러분들께서 수익이 나는 방향으로 당연히 노력을 하고 도움을 드리고 있지만 그런 카카오톡이나 문자를 받게 되면 저 역시 기운이 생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더욱더 성심성의껏 도와드리고 수익이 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정말 수익을 원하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서 회원가입 후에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정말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. 자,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도화점이었습니다.